여러분들은 초등학교 시절 학급 반장이나 전교 어린이 회장을 뽑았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학급이나 학교의 일을 앞장서서 할 수 있는 임원을 선출하기 위하여 선거를 했을 텐데요. 학교 안에서도 학생회 임원을 선출하기 위하여 선거관리위원회가 구성되어 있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대통령, 국회의원, 시도지사, 시장 군수, 지방의원을 뽑는 선거를 관리하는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선거관리위원회를 대통령 직속기관으로 알거나 선거 때만 활동하는 임시관리 조직으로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가까이 함께하고 있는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민주선거를 열망하는 국민의 요구에 따라 천구백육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 창설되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 선거는 비누, 고무신 등을 주고 표를 얻는 불법 선거가 많이 이루어지는 민주주의의 암흑기였습니다. 그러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창설된 이후에는 엄격한 중립을 지켜 공정하게 선거를 관리하면서 선거법을 위반하는 사람들에게는 강력한 감시와 단속 활동을 펼쳐나갔고 국민들도 전폭적인 지지와 신뢰를 보내주어 민주주의의 싹을 틔울 수 있었습니다. 구십 년대에 들어서 돈이 적게 드는 깨끗한 선거를 위해 선거, 정당, 정치자금 제도를 정비하고 통합선거법 제정으로 통일된 선거관리 체제를 구축하였습니다. 또 선거연수원을 설치해 민주시민 교육을 실시하며 민주주의가 확산되는 징검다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선거관리위원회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총 네 단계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시도선거관리위원회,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재외선거관리위원회는 대통령 선거와 임기 만료에 따른 국회의원 선거 때에만 한시적으로 설치 운영합니다. 각 선거관리위원회는 의사결정을 하는 위원회와 집행하는 사무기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공정성을 강화하고 업무 효율을 높여 명실상부한 헌법기관으로서 민주선거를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거관리위원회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대통령 선거 등 공직선거와 조합장 선거관리, 국민투표, 주민투표, 주민소환투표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둘째, 선거와 정치 참여에 대한 시민의식 함양을 위하여 다양한 민주시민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셋째, 공명선거 실현을 위하여 공명선거에 대한 홍보와 정책 중심 선거가 확산될 수 있도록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넷째, 정책정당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정당 지원과 정치자금 사무관리 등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성격, 서로 다른 생활, 서로 다른 생각. 그러나 모두가 바라는 공통된 한 가지, 국민의 행복기본권, 민주주의입니다. 민주주의가 바로 서려면 먼저 국민이 바로 서야 합니다. 국민 모두가 주인공이 되는 축제와 화합의 선거 문화를 위해 선거관리위원회가 함께하겠습니다.